자, 오늘은 뭘 준비했을까요? 바로 순대입니다. 순대 제가 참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인데요. 제가 준비한 건 1kg에 5,000원 초반대의 매운 찰순대입니다. 살짝 매콤한 맛이 나는 당면 순대인데요. 매콤한 맛에 조미가 돼 있다 보니까 요리에 쓰기 괜찮더라고요. 다양한 제품들이 있지만 마트든 쿠팡이든 1kg에 5, 6,000원 정도로 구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고요. 순대 1kg 정도면은 4, 5인분 정도 되는 순대볶음을 만들 수 있거든요. 백암순대, 병천순대와 같이 좀 고급 라인에 비하면 맛이 조금 부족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겠지만 이 당면 순대, 그러니까 찰순대만의 맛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중에서도 순대볶음으로 만들어 먹는 게 찰순대 특유의 맛과 식감을 살리는 방법 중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순대볶음을 두 가지 할 건데요. 한 가지는 일반 순대볶음, 하나는 신림 순대타운에서 유명한 백순대볶음을 하겠습니다. 이거 소주 안주로 정말 괜찮거든요. 만드는 법도 정말 간단하니까 집에서 한번 만들어서 술안주로 한번 드셔보세요. 우선 이 딸이 튼 순대를 반절 정도 잘라주겠습니다. 1kg짜리니까 약 500g씩 사용하게 되겠죠. 우선 순대를 한 입 크기로 잘라주는데요. 너무 짧게 자르면 당면이 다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조금 두껍게 썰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양파 반개, 조금 작은 편의 양파라서 100g 정도이고요. 슬라이스해서 준비해주겠습니다. 대파도 약 100g 정도 준비해서 길게 길게 썰어줍니다. 대파 볶아서 씹어먹는 식감을 별로 안 좋아하시면 잘게 다져주시는 게 좋아요. 양배추도 절반으로 커팅해서 약 100g 정도만 썰어서 사용해주겠습니다. 모양은 먹기 좋게 원하시는 대로 썰면 되고요. 저는 깍둑 썰기해서 준비했습니다. 추가로 당근을 넣어주셔도 되고 깻잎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깻잎을 넣어주시면 좋아요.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 고추장을 1큰술, 진간장을 15ml, 고춧가루 한 스푼 약 7g, 들깨가루도 한 스푼 7g이고요. 후추도 살짝살짝 1, 2g만 넣었습니다. 설탕 한 큰술 10g, 다진 마늘 반 큰술 10g, 그리고 요리를 실패할 수 없게 하는 마법의 가루, 맞습니다. 소고기 다시다 반 스푼 넣었는데 감칠맛을 더 원하시면 한 스푼 넣어주세요. 양념이 많이 되직하니까 생수를 15ml 넣어줬고요. 잘 섞어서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프라이팬을 잘 달궈가지고 식용유 한 테이블 스푼 두르고 채소를 잘 볶아줍니다. 파랑 양파를 먼저 볶아주고 양배추는 숨을 좀 덜 죽이기 위해서 파랑 양파가 반 정도 익었을 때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양념장을 넣고요. 물을 한 40~50ml만 넣어주세요. 수분이 있어야 어느 정도 순대가 익기 때문에 약간의 물만 보충해줍니다. 부족한 수분은 채소에서 나오는 수분으로 해결이 되니까 순대가 익을 때까지 잘 저어주세요. 화력이 많이 세가지고 수분이 다 증발하면은 순대가 제대로 안 부드러워질 수 있거든요. 그럴 땐 수분을 조금씩 보충해가면서 익혀주세요. 순대가 말랑해지면은 익혀놓은 당면 50g을 넣고 마무리로 당면의 수분이 어느 정도 날아갈 때까지만 볶아주시면 완성입니다. 깻잎을 넣고 싶으시면 지금 이 타이밍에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아마 깻잎 빠지면 서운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이미지로라도 넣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순대볶음이 완성이 됐는데요. 만들다가 간이 부족하다 싶으시면은 간장이나 소금을 추가로 넣어주시고요. 감칠맛이 부족하다고 느껴지시면은 다시다나 미원을 추가해주시면 되겠죠. 짠맛이 부족할 때 간장을 넣으면은 간장맛이 좀 지배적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소금을 넣을지 간장을 추가할지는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맛은 굉장히 정석적으로 잘 됐어요. 정석적이라는 거는 우리가 아는 맛이라는 거고, 아는 맛이라는 거는 밖에서 사 먹는 듯한 맛이라는 것이죠. 순대가 이게 5,300원이었으니까 절반 정도 사용해서 2, 3인분 정도의 순대볶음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총 재료비는 약 4,500원 정도 들었습니다. 이 정도는 굉장히 가성비 있는 요리죠. 집에 일회용 플라스틱 용기가 있어서 한번 담아봤는데 그러니까 배달음식 비주얼이 좀 나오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백순대를 만들어 볼게요.
백순대는 신림 순대타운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요리인데요. 우리가 흔히 접하는 방금 만든 것과 같은 고추장 베이스의 순대볶음과는 다르게 고추장을 사용하지 않고 만드는 순대볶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고추장과 고춧가루 베이스의 맛이 아니라 후추, 들깨, 마늘의 맛이 굉장히 강하게 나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매콤한 맛이 약간 나서 자극적이지 않은 비주얼이랑 반대로 의외로 꽤 자극적이고 술안주로도 잘 어울립니다. 아까처럼 순대를 똑같이 500g 준비해주고요. 양파를 반개 슬라이스 해주겠습니다. 대파도 마찬가지로 100g 정도 준비해서 길게 썰어서 준비해줬고요. 양배추도 마찬가지로 100g 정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채소가 다 준비됐다면 달궈진 후라이팬에 기름을 15ml 두르고요. 채소를 다 넣고 볶아줄게요. 양배추 식감을 살리고 싶으신 분은 좀 늦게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양념으로 소금 2티스푼, 소금 간은 항상 적당히만 해주시고 맛본 다음 부족하다 싶을 때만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원은 3티스푼, 후추를 꽤 많이 넣어요. 5g 정도 넣어주시고요. 다진 마늘도 1스푼 20g 정도 넣어줍니다. 들깨가루도 1스푼 가득해서 10g 정도 넣어주고요. 채소 숨이 좀 죽을 때까지 볶다가 순대를 넣어줍니다. 수분이 없다 보니까 순대가 부드러워지는데 꽤 걸려요. 그리고 밑이 좀 탈 수 있으니까 물을 10ml, 20ml씩만 조금씩 조금씩 부어가면서 볶아주세요. 그리고 매운맛을 조금 추가해주고 싶으시면 청양고추 2개 정도 썰어가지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밑이 좀 탈 수가 있으니까 물을 조금씩 넣어가면서 볶아주시고요. 아까 양념할 때 좀 깜빡했는데 설탕을 1티스푼 넣었습니다. 단맛을 막 낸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맛을 조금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조금만 넣어주시면 돼요. 익는 동안 찍어먹는 소스를 준비할게요. 초고추장 1테이블스푼이랑 쌈장 1테이블스푼을 넣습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 반 숟가락, 들깨가루도 반 숟가락, 들기름이 있으면 들기름을 좀 넣어주시면 좋고요. 좀 뻑뻑하니까 생수를 조금 넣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을 20ml 정도만 넣고 삶아놨던 당면 50g을 넣어주겠습니다. 깻잎을 넣을 것만 지금 여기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당면에 양념이 배고 수분이 사라질 때까지 볶아주시면 완성입니다. 그냥 먹기도 하고 소스에 찍어 먹기도 하고 쌈으로 싸먹기도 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드시면 되는데요. 고추장 베이스의 순대볶음이랑은 확실히 다른 맛이 좀 납니다. 맛에 자기 주장이 강한 고추장이랑 고춧가루가 없어서 좀 더 양념에 들어간 마늘, 후추, 들깨가루의 향이 좀 더 강하게 느껴지는 편이에요. 들깨향을 좀 더 강하게 느끼고 싶으면 백순대볶음으로 드셔보시는 거를 고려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살짝 물리면 소스에 찍어서 먹는 걸로 맛에 좀 변화를 줄 수도 있고요. 여러모로 고추장 베이스의 순대볶음이랑 다른 메리트가 여러가지 있는 요리입니다. 요리 가격은 총 4,500원 정도 나왔고요. 일반 순대볶음이랑 가격 차이는 크게 나지 않네요. 양이 2, 3인분 된다 그랬죠? 좀 많다 보니까 제가 다 먹기엔 좀 힘들더라고요. 먹다가 남겨두려고 이제 플라스틱 통에 담아뒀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순대볶음을 만들었는데요. 여기에 곱창을 넣으면 곱창 순대볶음이 되고 순대 빼고 곱창만 넣어서 곱창볶음으로 해먹어도 괜찮아요. 제가 대학생 때 소주 먹을 때 순대볶음이랑 곱창볶음을 많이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만 보면 막 소주가 땡기고 그래요. 아, 오늘 술 안 마시려 했는데. 지금까지 장백준이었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